자, 이번엔 육십칠, 육십팔 페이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좀 깁니다. 앞에서 얘기했었던 여러분들의 회복 탄력성 근육을 키우기 위한 세 가지 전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목이 되겠죠. 당신의 회복 탄력성 근육을 키우기 위한 세 가지 기본 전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세 가지 팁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나옵니다. Accept and respect adversity 라고 나오죠. 역경을 받아들이고 존중해라. 뭐로써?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이 역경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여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조언은 역경을 받아들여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얘기죠. 자, 역경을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이 앞문장이라고 하는 거는 mean ing 의미하는 거죠. 부정이 붙었기 때문에 부정문으로 가야 되는데 뒤에 but이 나옵니다. 즉 얘가 아니라 얘야 라는 거야. 즉 수동적이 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걸 의미하래요. 즉 역경을 받아들여라고 하는 거는 이해하는 거다. 무엇을 이해하느냐? 삶에서의 일부 변화라고 하는 게 고통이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이해하라는 거야. 수동적이라는 건 뭡니까? 끌려가는 거야. 그쵸? 자, 끌려다니지 말고 어? 저건 뭐 그럴 수 있어 라고 받아들여라 라는 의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역경을 삶의 일부로 이해하라 라는 조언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방금 얘기했지만 not but 구조가 나옵니다. 얘가 아니라 얘예요. 그쵸? Not but 구조도 일종의 뭐예요? 병렬 구조입니다. 근데 이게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이 mean도 not에 걸리고 원래 but도 이렇게 다른 동사가 나와야 될 것 같지만 이렇게 동사의 뒤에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요거 빼고 음, 이 부분을 비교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mean까지는 가는 겁니다. Mean까지는 가요. 즉 얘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얘를 의미해요 라는 의미예요. 이해 가셨죠? 즉 얘네들은 이 mean끼리 비교가 아니라 being passive랑 understanding의 비교다라는 걸 보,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둘 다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당연히 동명사, 동명사라고 하는 병렬 구조를 보이고 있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singled out 하면 single out을 뽑아내는 거거든요. 근데 singled out은 뽑혀진 거잖아요. 뽑혀진 걸 느낌이랑 비교하면은 소외받는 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외됨을 느끼고 그리고 왜 나야? 라고 생각하는 것 대신에 여러분들은 직면할 수 있다. 자, whatever가 나옵니다. 복합관계사인데 이 face의 목적어로 쓰입니다. 그쵸? 이 명사 역할을 하는 복합관계사는 뭐로 보시면 되느냐? 간단하게 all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뭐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즉 일어나는 모든 일을 뭐 할 수 있대? 직면할 수 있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집중할 수 있답니다. 뭘 집중하느냐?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거야. 뭔가 아니라 you can't, 바꿀 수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바꿀 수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소외감을 느끼거나 왜 나야 라고 생각하는 것 대신에 벌어지는 모든 일에 직면하고 맞서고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해라 라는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이 감정을 나타내는 singled out, 그쵸? 감정일 때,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일 때 ed가 나오면은 감정을 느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병렬 구조가 두 개가 나오는데, 자, 둘 다 and예요. 자, 앞에 있는 and는 feeling and thinking의 병렬 구조입니다. 둘 다 어디에 걸려요? instead of라고 하는 전치사에 걸리는 동명사가 되겠죠? 그다음 두 번째, 이 and는요, 앞에 나오는 can에 걸리는 face and focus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A and B 구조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각각 무엇과 병렬 구조가 되는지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whatever happens와 what you can change가 나오는데 둘 다 어찌됐든 이건 복합관계사고 요거는 관계대명사잖아요. 둘 다 의미 차이는 있지만 공통점은 뭐예요? 둘 다 face의 목적어, focus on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둘 다 즉 명사 역할을 해요. 그래서 명사 역할은 바꿔서도 솔직히 돼요. 어, whatever happens는 모든 일이잖아요. 벌어지는 모든. 근데 what happens 하면 어때? 벌어지는 일에 직면해라. 뉘앙스의 차이는 있지만 아예 틀리다 라고는 조금 애매하긴 하죠. 그래서 이, 이 whatever가 명사절로 쓸 경우에는 what과는 이게 이건 이 자리는 올 수가 없어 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 좀 힘들어요. 어찌됐든 whatever happens와 what you can change는 각각 face와 focus on의 목적어 자리로 쓰였다. 둘 다 명사 역할을 한다라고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ing로 시작을 하고 쭉 봤더니 can help라는 구조가 나오네요. ing 시작, 동사가 등장하는 구조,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도전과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포용하는 거는 어디에서? 인생에서. 삶에서 이 도전과 어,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포용하는 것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얘네를 직면하도록, confront, face랑 똑같죠. 뭐로서 직면하느냐? 학습 과정으로 직면하는 거예요. confront가 직면하다는 것도 있고 맞서는 것도 있고 둘 다 똑같죠. 즉 어려움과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포용하는 것, 받아들이는 거는 그것들에 맞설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것들을 뭐로 한다는 거예요? 하나의 학습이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ing 시작을 하고 blah blah 쭉 나갑니다. 쭉 나가다가 이렇게 동사가 나오는 포인트 끊어줘야 됩니다. 이게 주어고요. can help가 동사가 되겠죠. 역시 아니나 다를까 help라고 하는 오형식 동사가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목적보에 해당하는 이 부분은 당연히 원형 동사, 동사 원형 가능하고요. to부정사 가능하죠. 대신에 이렇게 동명사는 나올 수 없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요 them, them 누구예요? them. 앞에 나와 있는 얘가 되겠죠. 자, 모든 성공 스토리를 생각해 보래요. 어떤 스토리냐? 관계대명사 that이 요걸 꾸며주고 있네요. 자, 어떤 성공 스토리입니까? 자, 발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던, 뭔가 없다면 역경 없이는 벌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었던 성공적인 이야기들을 생각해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련이라고 하는 건 성공을 하기 위한 발판이다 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동사 could 뒤에 완료형 have happened가 나옵니다. 조동사 다음에 have 피피가 나오면은 이거는 과거예요. 과거 사건을 추측한 겁니다. 그죠? 조동사 다음에 원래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완료형이 나옵니다. 완료형도 일단 어쨌든 동사 원형에 속하긴 합니다. 근데 완료형이 나왔다는 얘기는 시제가 뭐다? 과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뭐랑 똑같아요? 맞아요. to부정사 뒤에 완료형이 나오는 거랑 비슷한 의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동사 원형이 나올 자리에 완료형이 나온다. 과거 시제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that은 주어가 없죠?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의 꾸밈입니다. 주격관계대명사 that으로 쓰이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전략은요. have me time이에요. 나만의 시간을 가져라. That is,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종의 personal time, 개인적인 시간이래요. 어떤 시간? 여러분을 돌볼 수 있는, 여러분을 돌아볼 수 있는, 살펴볼 수 있는 개인적인 시간을 가져라 라고 하면서 두 번째 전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take a break, 쉬래요. 그리고 be in the present moment, 현재 순간 속에 있어라. 자, 그 다음에 콤마 찍고 ing, ing가 나옵니다. 근데 앞에 neither와 no라고 하는 부정이 있네요. 현재 있고 쉬어. 자, 콤마 찍고 ing니까 기본적으로 동시 상황이죠. 하면서야. 근데 부정이 있으니까 안 하면서가 되겠죠. 즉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면서 현재에 있고 쉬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에 집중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도 병렬 구조가 나옵니다. Take and be 둘 다 명령문이기 때문에 동사원형이 나오고요. Neither A nor B라고 하는 병렬 구조입니다. 둘 다 ing라고 하는 분사 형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형태 보시면 되고요. Neither 당연히 하나의 쌍이죠. 이 자리에 or나 and 따위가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걷고 meditate 명상하고 write 글을 쓰고 draw 그림을 그리고 listen to music 음악을 듣고 아니면 운동하래요. 즉 앞에 나와 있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기 위한 여러 가지 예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if you don't know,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디서 시작할지 모르면 STOP, stop 기법이라고 하는 게 훌륭한 명상법이 될 수도 있대요. 자, 이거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 구체적인 사례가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S죠. 자, 멈추래요. 즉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고 있든지 간에 그걸 멈춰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T가 나와요. Stop의 T죠. Take a few deep breaths. 깊은 호흡을 몇 번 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whatever가 나옵니다. 요 whatever. 자, 복합 관계 대명사죠. 어, doing의 목적어 역할하고 있습니다. Stop의 또 목적어 역할하죠. 이 전체가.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시간에 멈춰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O에 해당돼요. Stop의 O에 해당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Observe는 관찰하는 거죠. 여러분의 감정과 생각을 보래요. 어, 뭐로써? As they are. 있는 그대로라는 표현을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자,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의 감정과 생각을 지켜보래요. 마찬가지로 콤마 ing. 근데 부정이 있네요. 판단하면서가 아니라 부정이니까 판단하지 않으면서라고 하면 되겠네. 즉 얘네들을 좋거나 나쁘다라고 판단하지 않으면서 있는 그대로 보래요. 즉 이 them은 누굽니까? 앞에 나와 있는 emotions and thoughts가 되겠죠. 자, proceed 마지막 P입니다. Stop에 proceed with는 진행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진행해라 라고 하면서 stop 기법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를 했어요. 그쵸? 요 they, them 다 뭘 의미한다? Your emotions and thoughts를 의미한다라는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콤마 찍고 ing니까 분사구문, 특히 내용상 봤을 때 동시 상황이죠. 판단하지 말고 라는 의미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맨 마지막에 역시 관계대명사 what 뒤에 뭐가 없어요? Doing에 목적어 없는 불완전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이 왔다는 것도 체크할 필요가 있네요. 자, 아니면 자, 다른 무언가, 다른 무언가, different가 뒤에서 꾸미고 있어요. 자, 어디에 기반을 두고 based on 전치사죠. What you observed, 여러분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에 바탕으로 다른 무언가를 시작해요. 지금 여러분들의 인생을 계속 살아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가 뒤에서 와야 됩니다. Different something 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what you observed, 마찬가지로 observed의 목적어가 보이지 않아요. 그쵸? 불완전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이 오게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전략입니다. Be connected, 연결되라 라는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자, 허용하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요청하도록 허용해라. 어떤 사람들일까? 여러분들이 믿는 사람들이요. 예를 들어 친구, 가족, 그리고 상담가처럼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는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요청하라 라는 걸 허용하래요. 즉, 연결돼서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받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ing 시작을 하죠. 뒤에 또 can help가 보입니다. 그럼 주어가 되고 동사가 되겠네요. 여러분들의 문제에 대해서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건, 이야기하는 건, 자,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상황을 보도록 도와줘요. 어떻게? With more clarity. 좀 더 명확하게 상황을 보는 거고요. 두 번째, 그것. 그게 뭐야? 앞에 나와 있는 your situation이 되겠죠? 여러분들의 상황을 좀 더 힘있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ing 시작을 쭉 가다가 동사 등장하죠? 동명사 주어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see, respond가 and라고 하는 병렬 구조를 보이는데 왜 둘 다 동사 원형이에요? help라고 하는 동사의 특징이 되겠죠. 자, 훌륭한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어, 회복 탄력성을 돕습니다. 자, 이건 이유예요. 또 수식이 들어가네요. 어떤 이유냐? 회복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좋은 지지 네트워크를 만드는 경향이 있는 이유가 된다. 어. 왜냐하면 사람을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회복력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why는 이유라고 하는 단어를 꾸며준 아주 대표적인 관계 부사가 되겠죠. 당연히 관계부사기 때문에 that 가능하고 관계부사니까 관계대명사 which는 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자, 단어들 쭉 보시면 뭐 singled out이라는 거 체크하셔야 되고요. confront도 맞서다, 직면하다. passive 수동적인 의미죠. look after 돌보다고요. meditate 명상하다입니다. observe 관찰하다고요. proceed 진행하다, clarity 명료 명확한, neither A nor B, A, B 둘 다 아니다. go forward 나아가다 라는 의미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